제네시스 G80의 페이스리프트 소식이 들려옵니다. 디자인과 헤드램프의 놀라운 변화와 완전히 뜯어고친 이십칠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, 삼성과의 협업 등 다양한데 대체 어떤 친구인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출범한 지 벌써 팔 년이 지난 제네시스는 현재 과도기를 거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부터 모든 신차는 전기차로 출시되는 만큼 G80이나 GV80 등 우리에게 익숙한 이 차들은 풀 체인지를 통해 전부 전기차가 된다는 것이죠. 그렇기에 오늘의 주제 G80 페이스리프트는 준대형 내연기관 세단의 마지막 모델인 만큼 의미가 꽤 큽니다. 첫 번째 특징, 디자인입니다. 전체적인 형상은 흡사하나 크고 작은 변화가 보이는데요. 우선 본네트에 심플한 신형 알루미늄 엠블럼이 부착돼 형제차들과 통일되며 그릴 그래픽이 달라집니다. 단순히 격자무늬던 지금과 달리 이젠 두 줄이 적용돼 보다 화려해지는데요. 벤틀리의 그것과도 비슷한 느낌이네요. 이외에도 그릴 디자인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스포츠 트림 전용으로 G90의 그릴처럼 두 겹이 겹쳐진 레이어드 타입입니다. 헤드램프의 경우 현행과 그 크기는 같지만 내부 구성이 완전히 변했는데요. G90에 적용된 micro lens array 방식이 적용돼 촘촘한 광원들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 차이점이 하나 있다면 G90에선 방향 지시등까지 겸하는 이 디알엘이 램프와 완전히 섞인 점선 타입이었는데 여기선 페리 이전의 라인형 디알엘이 그대로 유지됐다는 것이죠. G90의 램프보단 아무래도 저렴할 것 같네요. 이런 변화는 GV80 페리 그리고 GV 칠십 페리에서도 포착됩니다. 범퍼부의 경우 더 역동적인 맛이 들어간다 알려졌는데 지난 X 컨셉트의 범퍼를 이식했을 거란 예상이 많습니다. 물론 스포츠 트림에선 더 역동적인 볼륨감이 확인되네요. 측면부는 기존과 흡사하나 앞 펜더 쪽 사이드 리피터의 형상이 바뀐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아직 확인되지는 않았지만 적용된다면 조금은 심플해졌으면 하네요. 휠의 경우 새로운 디자인이 투입되며 GV80 페이스리프트에서 포착되는 두 줄 포인트가 투입된 파이브 스포크 디자인의 적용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스포츠 모델에서 붉게 칠해진 브렘보 브레이크의 여전한 존재감이 확인되네요. 약정 끝난 인터넷과 정수기 가만히 있는 사람만 손해라고요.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. 매월 만 명 이상 신규 가입 역시 업계 일 위인 이유가 있었네요. 인터넷 티비 사십칠만 원, 정수기 삼십만 원, 둘 다 바꾸면 최대 칠십칠만 원 설치 당일 지급, 인터넷 가전렌탈 알뜰폰까지 모두 아정당이 답이었어요. 지금의 스포츠 전용 와플 휠은 그대로 유지될까요? 좀 더 과격한 맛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후면부의 경우 제네시스 레터링이 지금의 크롬에서 알루미늄 소재로 변경됨이 확인됐으며 범퍼부가 크게 바뀝니다. 특히 일반형에선 기존의 머플러가 아예 사라지고 머플러인 척하는 크롬 장식이 투입됐는데요. 제네시스 X 컨셉트에서 따온 디자인이고 크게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머플러를 없애는 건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마이너스입니다. 독삼사의 스타일을 따라가려는 걸까요?
대신 스포츠 trim에선 강력한 볼륨감의 범퍼와 새로운 오각 머플러를 탑재한 게 포착됩니다. 지금의 것과 비슷하지만 중앙부에 목전 마냥 튀어나온 디테일이 특별하죠. G 구십의 그릴도 생각나네요. 두 번째, 실내입니다. 현행에서 환골탈태가 이루어지는데요. 센터 fascia 전체가 변경됩니다. 특히 지금의 십사 점 오 인치 화면의 경우 터치하기에도 거리가 멀고 말만 십사 인치지 폭만 너무 넓다는 의견이 많았는데요. 이것이 삼성의 이십칠 인치 파노라마 오엘이디 스크린으로 교체된다 알려졌습니다. 훨씬 큰 디스플레이로 엔터테인먼트 경험에 유리하고 진짜 블랙을 구현하는 오엘이디의 화질이 기대되네요. Two stack tandem 방식이기에 수명이나 번인 현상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steering wheel의 경우 스포츠 trim에서의 새로운 쓰리 스포크 타입이 확인되네요. 세 번째, 제원과 출시일입니다. 현행에서 하드웨어적인 큰 변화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G 칠십 이 차 페이스리프트 때 화제가 됐던 소프트웨어적인 개선이 운전 감각에 큰 개선을 가져오리라 기대하고 있네요. 출시는 올해 구월이 유력하며 G V80 페이스리프트보단 좀 더 일찍 공개될 예정입니다. 현행 모델에서 약 삼백에서 오백만 원가량의 가격 인상을 예상하는 분위기이죠. 이 정도 변경점이라면 신형 G 팔십이 여러분의 지갑을 열 수 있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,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신차 구입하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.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? 지금부턴 달라집니다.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스무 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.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.